애둘맘 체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맛있어? 진짜. 연수 어때? 맛있어? 귀여워. 어이구, 대답이 없어. 먹을 때가 제일 좋아.
어, 아, 이거 진짜 조용하다, 근데.
얼마 가지 않을 거야.
형아 턱받이 빌려줬지.
연수가 이거 줬지, 무진이. 맛있는 거. 먹을 거 주는 사람 좋은 사람이지. 오. 뭐라고 하는데? 어? 연수가 뭐라고 한다, 무진아.
우와, 맛있게 먹어. 이러는 거야, 연수야? 무진이 형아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요. 진짜 눈부시겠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조명이야. 너네 연예인 체험하는 거야, 지금.
우와.
연예인 알아, 너네? 다 너가 하나에 같이 먹어.
응.
오, 연수 하나도 안 흘리고 잘 먹었네?
연수 졸렸어? 어? 무진이 형아 줄 거야?
음, 무진아! 연수가 놀렸네?
주려다 말았네.
<laughs> 심해졌어.
아이심해?
어, 장난 아니야.
진짜?
연수 이거 빼고 싶어? 이거 빼고 싶어? 답답해? 왜? 아, 연수가 만져서 묻었어? 괜찮아. 이거 다 먹고 닦으면 돼. 이거 마사지 할 때도 쓰는 거야, 과일. 복숭아 마사지 몰라? 이거 봐봐. 여기도 묻었네? 이렇게 빨아먹어. 봐봐. 맛있는 거잖아.
연수야, 엄마 좀 이따 연수 코 할 동안 엄마 이모랑 같이 맘마 먹고 와도 돼? 어, 연수 희연이 이모랑 무진이 형아랑 놀고 있을 거야? 진짜로? 엄마 갔다 와도 돼?
우우우.
어, 진짜?
우와.
이라 그래.
아, 진짜?
근데 막 바로 바로 막 닥치는 상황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그런 건. 수저 준대, 무진아.
뭐 무진이 형아 이거 장난감 줄까? 내가 좀 미래 상황에 그런 얘기 해줄 때 항상 응이라고 하긴 해.
음, 무진아, 연수 거. 연수 주세요.
어, 여기다 주세요. 어, 여기다 주세요.
연수 거 주세요. 무진이 여기 있잖아.
어, 무진이가 먹여주고 싶어, 연수?
음, 음, 연수 줘.
아,
아니, 아니야. 무진아. 나와봐. 연수 거야, 이거는. 봐봐, 무진이 거 여기 있잖아. 악수 한번 할까?
어, 연수야.
악수 한번 할까?
악수하고.
악수 안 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제 가야 돼. 음, 연수 이불 여기 있지? 어, 연수, 연수, 연수 너무 데리고 간다.
뭐 있지? 응, 동물 소리 난다. 연수 어떤 동물 소리? 꿀꿀. 꿀꿀하네. 우와, 강아지다. 뭐야? 삐뽀 삐뽀 경찰차네. 따리르 따리르. 할아버지가 자전거 타고 따르릉 따르릉 할머니한테 갑니다. 여보 나왔어. 엄마 엄마. 여기 오늘 점심은 짜장이야, 짜장. 이모가 맛을 한번 봐볼까? 음, 음 맛있다. 연수도 한번 맛봐볼까? 이걸로 맛있는 파스타 만들어볼까? 연수 콕 찍어서. 냠. 연수 여기 카메라에다 안녕 해줄까? 안녕. 어, 짜장 맛있지? 연수 짜장 맛있지? 이모 말 많아? 어. <laughs> 슝. 이거 켜볼까? 이모가 이거 켜서 물을 보글보글 끓인 다음에 이 파스타 면을 끓일 거야. 연수가 이모 도와줄래? 어, 응. 이거 하나 줘볼까? 우와, 오리 꾀꾀기 모양이다. 와, 잘했어요. 짠, 이모가 연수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목 안 말라? 연수 물 줄까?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춤을 추는 거야. 아, 연수가 올라가서 춤출 거야? 우와, 연수 올라가서 춤춰봐. 빙글빙글빙글 돌아가. <laughs> 연수야, 형아가 없을 때를 즐겨야 돼. 형아가 오면은 또 이거 뺏어갈 수도 있어. 근데 연수 놀라지 않아도 돼. 형아가 자기 물건이어가지고 자기가 다 하고 싶어서 그런 건데 이모가 형아 잘 설득해볼게. 알았지? <laughs> 연수 이모 얘기 듣고 있어? 이모 얘기 듣고 있어? 에이. 따르릉 따르릉. 와, 자전, 자전거 타면서 드리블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모랑 짜장 먹을까? 짜장 먹을까? 응, 짜장 먹자. 응, 예뻐라. 무진이 형아 일어나기 전에 연수가 먹고 싶은 그릇 연수가 골라봐. 와, 연수 여기 연두색 그릇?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의자에 앉아서 연수 의자에 앉아서 잘 먹어줄 수 있지? 좋았어. 자, 알겠습니다. 짜장입니다. 연수 포크로 먹자. 연수 포크? 포크? 음, 이모도 짜장. 연수랑 이모랑 똑같은 거 먹는 거야. 우와, 아이 잘 먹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짜장. 그치? 연수랑 이모랑 둘이 먹는 밥은 처음이네. 무진이 형아 어디 갔지?
거기 싱크대에 있어? <laughs> 어, 저기에서 코 자고 있어. 형아 일어나면 형아랑 같이 놀자. 음. 아, 맛있다. 배불러? 어. 잘 먹었어요, 연수? 아, 연수 자전거 타고 싶었구나. 어떤 거? 짜? 짜 먹을 거야? 짜 먹을 거야? 어? 의자에 앉아서만 먹는 건데? 다시 앉아서 먹을까? 진짜? 아, 바닥에 앉아서 먹을 거야? <laughs> 여기 의자에 앉아서 먹자. 응, 알았어. 이모 다시 앉아줄게, 그럼. 와, 이건 뭐지? 연수 짜장 다시 줘야겠다, 이모가. 와. 오, 그거 뭐야? 아빠게. 연수 다 먹었어요? 더 먹을 거야? 먹을 거면 앉아서 먹어, 연수야. 밥은 앉아서 먹는 거예요. 응, 다 먹었어? 응, 내려가서는 밥 이모가 안 줄 거야. 알았지? 이거 이제 안 먹을 거야? 체육가면 이모 줘. 옳지. 연수야, 됐다. 손 한 번 더 씻자. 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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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한 입이 부족했었구나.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네. 발 조심. 알코, 알코, 알코. 맘마? 맘마 이제 끝인데? 연수가 내려왔어. 맘마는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어야 돼, 이모처럼. 다시 앉을 거야, 여기? 의자에 앉아서 먹을 거야? 우와, 다시 시작입니다. 자, 여기 앉아서. 응. 냠냠. 음. 음, 음. 음. 형아 일어났다. 형아 일어났다. 응. 이모가 형아 데리고 나올게. 무진아! 무진 일어났어? 엄마한테 올까? 오는 길에 선풍기 좀 꺼줘, 무진아. 선풍기 꺼줘. 누를 수 있어? 응. 옳지. <laughs> 아이고, 잘했다. 잘 잤어? 응. 엉아 나왔네. 연수랑 같이 맘마 먹을까? 무진도 짜장 먹을래? 어, 연수 먹을 거예요. <laughs> 네. 오, 오, 엄마 거. 어, 연수 먹을 사람. 연수! <laughs> 먹을 사람. 연수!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laughs> 연수 많이 먹어. 응. <gasps> 연수가 형아 먹여줄 거야? 연수가 형아 하나 떠서 먹여줘봐. 어, 형아 한 개 떠서 먹여줘봐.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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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뱉어, 뱉어. 괜찮아, 이모가 치울게. 아니면 이따가 엄마가 와서 치워야 될 수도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듣고 싶은 사람. 두 손 들어! 두 손, 두 손! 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축제다, 축제. 축제야, 축제. 축제, 축제, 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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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뜬 뜬 뜬. 우리 밥 먹고 뭐 할까? 오! 너무 크다. 어, 무진 없었어. 더 줄게 엄마가. 연수도? 진짜? 너네 너무 잘 먹는다. 역시 둘이 있어야 돼. 와, 나 진짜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먹었어 니네. 오, 장난 아니다 진짜. 이모 짜장 더 줄게. 와, 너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따 이모랑 같이 물놀이 할까? 엄마랑? 물놀이? 진짜? 안 싸우고 물놀이 할 사람 손 들어봐. 오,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일단 시작 좋아 너네. 하하. 연수랑 무진이랑 얼굴 있네 여기. 오, 안녕 해줘. 하나에 아, 하나씩. 아, 중간 점검 나왔습니다. 와, 연수 진짜 잘 먹네. 무진이는? 무진 먹고 있어 아직? 네, 맘마 데워줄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무진 응아 마려? 응아 마렵다고? 응아 마려? 응아 마려 무진이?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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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아. 밥 다 됐다. 어, 밥 다 됐다. 무진아, 어, 앉아서 응아 해야지. 응아하고 오면 밥 줄 거야 엄마가. 어, 아니야. 연수 콩밥 좋아해? 와, 설거지 한다 이모. 아, 하지마 설거지? 틈새 해야지 틈새. 틈새, 틈새를 노려야지. 아, 연수 이거 할 거야? 턱받이? 너 근데 이, 옷이 이미 턱받이야 연수. 옳지. 수저로 먹어요. 수저로. 어, 형아 수저로 먹어. 아, 아니구나. 너도 수저로 안 먹고 있구나. 와, 설거지도 하고 대박. 물놀이 하러 우리 근데 갈 수 있을까? 오, 설거지 끝. 아, 연수도 아 해봐. 우리 세 시에 물놀이 하러 가자. 연수야, 바닥에서 물이 후 위로 막 나오는 거 가봤어? 어, 엄마랑 가봤어? 이모랑 형아랑 같이 갔다 올까? 아, 우리도 갈까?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치워? 이거 가? 잘 가. 그래. 안 먹을 거면 잘 가. 그래. 이거 치운다 그러면. 안 먹어? 치워 그러면. 다 가. 안녕. 이제 맘마 빠빠이. 더 먹을 거야 무진아?
아빠, 아빠.
아빠? 웬 아빠? 이제 내려오자. 오. 둘 다 서가지고 아주 난리구만. 잠깐만, 여기 바닥이 너무 더러우니까 이거 닦고서는 너네 내려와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랄랄라 노래 한 곡 끝날 때까지만 기다려줘. 알았지? 어, 이거 노래 끝나면 내려줄게. 시작. 만세. 다들 아주. 잠깐만, 무진이 팬티 어디 있지? 어! 아, 아, 잠깐만. 아이고, 잘 웃네. 아이고. 난리 부르스구만. 아, 연수야, 그거 형아 쉬한데. 아, 먹진 않았지, 연수야? 먹지만 않았으면 돼. 또 형아 쉬어야. 어, 그러면은 연수 조금 하고 무진이 또 하자. 어, 소리 지르지 말고. 연수 일로 와봐. 이거 누르고 싶어? 가져가지 마. 여기 내려놔. 가져가지 말고 여기 놓고 해. 아니, 가져가면 연수도 가져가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다 놓고 해. 둘 다 아니야. 둘 다 여기다 내려놓고 누르기만 하세요. 둘 다 만족시켜줄 수가 없어, 내가. 알았지? 에요. 숨었다. 숨었어. 연수 바지. 맘마마. 어? 어? 머리카락이다. 아니야, 연수야. 형아가 가는 건 아니야. 현수, 형아 지금 머리카락 이거 버리러 가는 길이야. 연수 이모한테 한번 와봐. 어, 이모 한번 안고, 무진이도 한번 안고, 무진이도 한번 안고, 이렇게. 응. 연수 한번 안고. <laughs> 이제 같이. 물 줘? 하나씩, 하나씩. 이거 초록색 하나 형아 줄 수 있어? 어. 우와. 옳지. 출발. 오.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오, 까까 까마귀 소리네. 오, 물이다, 물. 물이다. 와, 우리 셋이 어떻게 여길 왔을까? 이거 뭐야? 연수야, 조심해. 전세 냈다, 전세. 무진아, 신발 어디 갔어? 무진 신발 어디 갔어? 무진아! 아이고. 물!
그래서 이제 안 놀 거야? 응, 알았어. 응, 일로 와봐. 옷 먼저 갈아입어야 돼. 추우니까. 갈아입고 이모가 깎아줄게. 무진아, 이제 연수는 물놀이 안 한대. 어, 깎아, 줘봐, 깎아주세요. 깎아 둘 다 다. 깎아는 이거 다 먹어야지 줄 거예요. 어. 무진 신발은. 응, 옷 갈아입고. 그치, 으치, 으치, 으치. 자, 위에 갈아입었으니까 엄마가 주... 연수가 다 먹은 사람이 줄 수 있어. 왕자의 자리를. 연수가 이거 깎아 형아 줘. 주세요, 그래. 주세요. 하나 줘. 옳지. 아, 잘했어요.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무진아, 연수가 저기 놀이터에 가서 놀고 싶다는데 무진이도 좀 놀까 같이? 음. 음. 무진 신발이지? 무진 신발. 연수야, 형아 거 뺏으면 안 되지? 형아 거 뺏으면 형아가 이놈아지. 연수야, 물놀이 재밌었어? 음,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laughs> 둘이 사랑해 한번 해줘. 오, 사랑해. 안아줘야지, 이렇게. 아니야? 흔들, 흔들, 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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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이제 놀이터 갈까? 매미? 어, 매미 소리 났어? 응. 뽀뽀해줘. 뽀뽀. <laughs> 어, 무진아. 그건 아니지. 연수 깜짝 놀랬잖아. 연수 미안해. 그래. 연수 미안해. 응. 거봐, 연수 도망가잖아. 다시 뽀뽀. 연수야. 아이고, 아이고, 뽀뽀. 뽀, 어, 뽀뽀. <laughs> 아니야? 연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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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쉬마려, 무진아? 아이고. 아, 집에 가서 우리 씻읍시다. 집에 가서 또 물놀이 첨벙첨벙 하자. 무진아, 네. <laughs> 연수도 네. <laughs> 까까까까. 이건 무슨 소리지? 까까. 어, 얘들아, 여기 민들레시 있다. 우리 민들레시 하나씩 해볼까? 자, 후 불어봐. 후. 이거 셋이 우리 같이 불자. 우리 셋이 같이 불자. 자, 하나, 둘, 셋. 귀여워. 민들레도 안녕. 거울에 누구 있어? 딩딩딩. 연수랑 무진이랑 있네. 엄마도 있고. 아.
연수 이제 엄마 오신대. 연수 엄마 많이 보고 싶었어? 엄마, 엄마. 자, 무진이 앉아서 신발 벗어요. 아우, 허리 아파. 연수 내려줄게요. 옳지. 아이고, 잘하네. 와, 연수도 벗었다. 이쪽도. 어, 신발 밖에다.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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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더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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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